안녕하십니까, 윤소평 변호사입니다. 아, 제가 그, 저, 형사 전문 변호사로 대한변협이 그 등록이 돼, 인증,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사실 뭐 강간이라든지 뭐 살인죄 이런 거, 그런 거, 이제 업무상 배임 횡령, 사기, 뭐 특별법에 의한 고소, 또는 방어 이런 걸 많이 하는데, 어, 그 유튜브 같은 거 쳐보시면 알겠지만 음주운전 뭐 좀 이진아웃 뭐 이런 거 쳐보시면 제가 많이 노출돼 있습니다. 아, 왜냐면 음주운전 처벌이 과거와 달리 굉장히 세졌기 때문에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자 이제 그 유튜브를 좀 찍어 찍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저, 저한테, 저한테 연락 오는 것들 중에 많은 부분이 면허 구제도 종종 있습니다. 아, 종종이 아니지만 상당히 많죠. 이게 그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은 두 가지가 저 국가에서 처분이 나오거든요. 하나는 형사처벌과 하나는 행정처분으로서 운전면허 정지나 운전면허 취소예요. 그런데 이게 지금 도로교통법, 도교, 도로교통법 이제 팔십, 아이고, 팔십이 조, 어, 이 항 육 호 가목에, 감옥에 이제 음주운전을 했거나, 그 다음에 측정, 음주 측정 불응죄 이런 거를 이제 이 회 이상 위반하면 이제 음주운전 면허증을 받을 수 없다. 몇 년간? 이 년간. 요거는 이제 이 년간 면허 취득을 할 수 없는 결격 기간이거든요. 처음 음주운전하면 일 년 후에는 면허 딸 수 있습니다. 근데 도교법 구십삼 조, 구십삼 조 일 항 단서, 어, 일, 아, 이 목 여기를 보시면, 어, 이렇게 음주운전이나 음주측정 불응죄로 해서 이 회 이상 그, 그 뭐야, 음주운전을 하게 되거나 음주측정 불응죄 이렇게 걸리게 되면 이게 구십삼 조 일 항은 굉장히 길어요. 조문이 긴데 일 항 자체가 깁니다. 긴데 다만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요 음주운전 이 회, 음주측정 불응죄 포함해서 이 회가 된 경우는 조문을 잘 보면 취소하여야 한다. 면허를 이제 취소하고 정지는 이제 수치에 따라 틀리죠. 취소하여야 한다.
이렇게 적혀 있고, 이제 정지, 정지 수치면은 이제 정지하여야 한다 돼 있거든요. 이 하여야 한다 하고 취소할 수 있다, 정지할 수 있다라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. 조문 잘, 조문을 잘 보시면은 취소하여야 한다는 재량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냥 경찰청에서 그냥 취소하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정지도 제, 판단 여지나 재량이 없습니다. 정지하는 겁니다. 근데 취소할 수 있다, 정지할 수 있다 하면 안 할 수도 있는 거죠. 재량에 따라서 행, 저, 경찰청이. 그래서 음주운전 면허 구제 행정심판이나 그 다음에 행정소송은 더 이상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예? 그러니까 이 회 이상 돼가지고 이게, 이게 지금 완전히 뭐 이게 어려운 말로 기속재량, 기속재량도 아니고 그냥 뭐 당연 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행정, 저기 경찰청에서 재량이 없어요. 이걸 법원에서 바꿔줄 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음주운전 이 회 이상 되면은 면허 그 취소라든지 정지 이 부분에 대해서 소송을 할 필요가 없고, 그, 그게 여기 이 호가, 이 호가 아닌 다른 사유들이 있습니다. 뭐 이제 그 구십삼 조 일 항 보면은 일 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구 호, 뭐 십 호 이렇게 나가 있거든요. 그 안에서 뭐 정지할 수 있다, 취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행정심판, 행정소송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. 근데 이제는 음주운전 이진아웃은 이제 모-, 모든 면허가 그, 그 면허뿐만, 그 자동차 면허뿐만 아니라 보통, 보통 면허뿐만 아니라 대형 특수 면허 이런 거에 다 취소가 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주운전 이 회 이상 이렇게 되면 면허 구제 행정심판, 면허 구제 행정소송은 해봐야 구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괜히 돈 들여서 행정사, 죄송합니다. 그 뭐 다른 데서 이렇게 하면 돈만 내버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 면허 구제 이런 거는 기대를 하지 않으시는 것이, 어 뭐 이제 체념하시고 결격기간 이 년 동안 잘 이렇게 자중하시면서, 어 그 지나고 나서 다시 따셔야 됩니다. 네.